버스에서 나도 모르게 깜빡 잠들었는데 갑자기 누가 막 흔들어 깨우는 거야.
저기요, 일어나세요.
에, 여긴 어디? 난 누구?
정신 차릴 틈도 없이
빨리 내리셔야죠. 지각이에요.
영문도 모른 채 억지로 끌려내려서 같이 달렸는데 도착한 곳은 바로 전 직장.
잠깐만, 이거 꿈인가?
정신 차려보니 왠지 낯익은 얼굴이더라. 예전에 알바할 때 몇 번 마주쳤던 애였지.
휴, 다행이다. 아슬아슬하게 세이프.
저 알바 그만뒀는데요.
네? 정말요?
네, 어제 인수인계 끝났는데.
순간 정적이 흐르고
아, 진짜 죄송해요. 버스에서 졸고 계시길래 놓치실까봐 조마조마해서 저도 모르게 그만.
얼굴 새빨개져서 막 횡설수설하는데
괜찮아요. 급한 일 있는 것도 아니고 혹시 일하다 도움 필요하시면 연락 주세요.
그렇게 번호를 주고 끝난 줄 알았는데 이상하게도 자꾸 버스에서 마주치는 거야.
오늘도 또 절 납치하실 건가요?
그땐 실수였거든요.
너무해. 이젠 저한테 흥미가 떨어진 건가요?
아니, 이 오빠 왜 자꾸 이래?
진짜 연락 한번 주세요. 책임지셔야죠.
그렇게 농담 주고받는 사이로 발전했고 어느 날 아침.
오빠, 큰일 났어. 나 지각이야.
또 시작이네. 야, 너 또 급하다고 아무 남자 손이나 잡고 뛰어가면 안 돼. 그거 범죄야.
아, 농담할 시간 없어. 나 진짜 늦었다고.